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접속사 문제 올려드린 거 정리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항상 문제 푸실 때 보기부터 구분 잘 해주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고 계시죠? 자, 하나씩 구분해 보겠습니다. 자, A 일단 접속사 또는 부사로 쓰이는, 보통 여러분은 부사로 익숙하시죠? not yet에서 그거 말고 등위 접속사, 보통 뜻이 아마 가장 적당한 뜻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도? 뭐 앞뒤 상반된 거에 이어줄 때 그 실질적으로 등위 접속사 예시 일 년에 한 번 정도 제시가 될 수 있으니까 조금 정확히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는 뜻이 등위접도 가능하고, 자, neither의 경우에는 보통 상관 등위 접속사 또는 상관 접속사라고 해가지고 neither A nor B 이렇게 묶이는 거, 반대로 지금 앞에 neither가 나오고 뒤에 nor 나오는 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or의 경우에 뭐 굳이 상관 접속사라 묶으면 both A and B가 아니고, 아, 말 잘못했습니다. either A or B 형태가 묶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자, 지금 이 문제의 경우에는 앞에 보니까 neither가 보이네요. 그럼 neither A nor B 형태로 끝이 나겠네요. 참고로 지금 A하고 B는 두 개 다 과거절이네요. 그래서 A, B 같은 형태 이어줘야 되니까 neither A nor B가 맞습니다. 자, 포인트. 자, 이 문제 드리는 이유는요. 매달 한 문제 정도, 평균 한 문제 정도 출제가 되는데 뭐가 출제가 되냐? 상관 등위 접속사 또는 상관 접속사 일치 문제라고 보통 저는 부르는데, 하나의 either를 주고 뭐 뒤에 or 자리 빈칸을 만든다든지, 반대로 뭐 여기 똑같이 뭐 neither 주고 nor를 물어보든지, 반대로 또 both가 빈칸이 나오고 또는 앞 뒤에 뭐 and를 보여준다든지 이런 문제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 중에서 제가 지금 밑에 이 번 단골 세 개라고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상관등위 접속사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 both A and B 요 세 개를 제일 좋아합니다. 보통 요 세 개를 돌려가면서 매달 한 문제 정도 출제가 되고 나머지 등위 접속사, 상관등위 접속사 문제 것들은 뭐 일 년에 한 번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일 번 정리 끝내고 넘어갑니다. 다시 한번 매달 한 문제 정도 출제되는 문제 빈출형이라는 거 꼭 알고 계시고, 자, 이 번 넘어갑니다. 이 번. 자, 보통 부사로 쓰이는 however가 있네요. 그러나, 하지만 이런 의미가 있고, 다만 접속사는 부사입니다. 다만 요거랑 대비돼서 어, 복합 관계 부사로 쓰일 때는 이때는 사실 뒤에 이어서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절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때는 절을 이어줄 수가 있어요. 다만 복합 관계 부사 however는 아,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란 의미로 쓰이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뒤에 절이 바로 나오는 게 아니고 사이에 형용사나 부사 둘 중에 하나 꼭 떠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되는데, 지금 빈칸이 문장이 제일 앞자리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바로 나오는 거 보니까 일단 복합 관계 부사가 들어갈 수는 없겠네요. 자, 그 다음에 TOEIC이 가장 사랑하는 종속 접속사 although가 있고요. 그 다음에 meanwhile이란 부사, 반면에 뭐 뭐뭐 하는 동안에, 그 다음에 but 등접이 나와 있습니다. 일단은 문장 구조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왜냐하면 절과 절을 이어준 접속사가 지금 그리고 부사가 이렇게 섞여 있기 때문에. 자, insist란 동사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be shipped란 동사가 또 보이고 두 개, 동사 세 개, were informed, 그 다음에 could arrive에서 네 개가 나와 있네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접속사는 두 개밖에 없으니까 빈칸이 또 하나 절 연결해가 들어갈 자리입니다.
자, 따라서 일단 부사 however 죽어야 될 것 같고 부사 meanwhile 죽고, 그 다음에 접속사가 두 개가 나와 있긴 한데 등접 but의 경우에는 위치상 지금 들어갈 수가 없는 자리입니다. 왜냐하면 등위 접속사는요, 보통 동일한 것 사이에, 그러니까 막 예를 들어서 뭐 but이 들어간다 그러면 앞과 뒤에 같은 거 사이에 껴야 되는데 지금 맨 앞자리라 앞에 아무것도 없죠. 그럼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럼 위치상 자연스럽게 지금 although가 들어갈 자리겠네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TOEIC이 무지무지 사랑하는 종속 접속사라는 거. 일 년에 한 많으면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까지 나올 수도 있을 거예요. 여섯 번 좀 오번가? 다만 어, although로 맨날 답이 나오면 좀 미안하니까 가끔 even though로 바꿔서 나오기도 하고 though도 동의어로 쓰긴 한데 이거는 답에 나오는 경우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알아는 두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번 종속 접속사 일 순위 although라는 거 꼭 챙겨주시고요. 자, 넘어갑니다. 자, 삼 번 문제입니다. 자, because 종속 접속사로 절이 나오면 완전한 절이 나와야 되고 so도 등접으로 가끔 쓰이는데 부사 외에 부사로도 쓰입니다. 등접으로 보통 뒤에 절 완전한 절 나오고 뭐 앞에도 완전한 절이 나오겠죠. 이것도 일 년에 한 번 정도 예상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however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부사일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and라는 등접이 나와 있습니다. 자, 문장을 보시면 앞에 비동사 are가 있고 뒤에 will assist라는 미래 동사가 나와 있어서 절 연결어가 들어갈 자리는 맞는데, 다만 눈여겨보셔야 될 게 두 번째 절에 지금 동사가 바로 나와서 주어가 없다는 거. 주어가 없는 게 아니라 정확히 말하면 생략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럼 어떨 경우에 가능하냐? because나 so는 절이 나오면 무조건 완전한 절 생략이 안 됩니다. 그래서 탈락이 되고요. 부사 절 못 이어주니까 안 되고. 자, 그럼 답은 결국 and가 답인데, 자, 추가로 하면 밑에 정리해놨는데 등접 보통 여섯 개죠. 뭐 and, but, or 다음에 yes, for가 있는데 이 중에서 요 세 개만 우리가 가장 친한 가장 익숙한 접속사 and, but, or만 절과 절을 이어줄 때 앞에 절과 뒤에 절 똑같은 거 두 번째 절엔 다시 안 쓴다는 거, 요걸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바꿔서 말하면 지금 앞에 절에 your prompt response to this questionnaire, 이게 크게 보면 주어인데요. 요 부분이 여기 또 들어가야 되는데 이때 생략이 된 겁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and but or만 이런 특권을 갖고 있다. 꼭 알아두자. 자, 이번 세 번째 문제의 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사 번 넘어갑니다. 자, 사 번 문제. 전치사와 접속사가 섞여서 지금 나와 있고요. 자, 일단 그래서 자리를 좀 구분해야 될 것 같은데 앞에 비동사 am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can be shipped out에서 조동사 다음에 수동태 형태의 동사 또 하나 있고 have received란 현재 완료 시제 동사가 있어 동사가 세 개 따라서 이어주는 애가 that 말고 또 하나가 필요하니까 일단 순수하게 전치사로만 쓰이는 between과 during은 죽어야 되고 접속사로 같이 쓰일 수 있는 until이 남게 되고 접속사 while이 남네요. 자, 그럼 기본적으로 두 개의 접속사가 나왔으니까 문맥을 파악해서 푸는 어휘 문제 형태인데 사실은 여러분이 평상시에 얘를 갖다가 not과 함께 묶어서 이렇게 not A 다음 뭐가 됩니까? 이게 until B라고 정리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생각보다 자주 쓰이는 표현이고 시험에도 잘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특히 이거는 여러분이 좀 눈여겨봐야 되는 게 비록 앞에 not이 있지만 보통 부정으로 해석하지 않고 B가 되어야 A 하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뒤에 지금 until 자리를 물어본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이렇게 해석하시면 완벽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뭘 받아야지, 그때 받아야지, 그때서야 자, 주문한 물건이 자, 배송이 될 거다. 이런 얘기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답은 not A until B의 until을 물어보는 자리입니다. 이것도 일 년에 한 번 정도 예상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해석 주의해 주시고 not A until B. 자, 오 번으로 넘어갑니다. 자, 오 번 문제. 자, concerning이 나와 있는데 이게 함정인데요. 조심하셔야 되는데 비록 ing로 끝났지만 이거 동명사나 현재 분사보다는 전치사 about과 같은 의미를 갖게 됩니다. 어? 근데 B에 있네요. 그러면 답이 안 되겠네요. 그러나 워낙 좋아하니까 챙기셔야 됩니다. concerning, regarding equal about 같은 의미로 둘 중에 하나 일 년에 한 번은 꼭 시험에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관계대명사 that which 가능할 수 있고요. 관계대명사로. 다만 조심할 것은 that의 경우에는 접속사로 쓰일 수도 있다는 것 좀 알아두셔야 되는데 차이점을 구분한다면 잘 알고 계시겠지만 둘 다 다 절이 오는데 여긴 무슨 절이 옵니까? 불완전한 절. 그 다음에 접속사 뒤에 절이 올 경우에는 완전한 절이 와야 되겠죠. 일단 A, B가 탈락이 됐으니까 절 연결어가 두 개 남아있고 다만 관계대명사가 들어갈 자리냐 접속사가 들어갈 자리의 문제인 것 같은데, 자, 뒤에 절을 보니까 the new regulations 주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동사가 will go가 나왔네요. 끝났습니다. 그건 대표적인 일형식 동사입니다. 그럼 주어 동사 외 일형식 문장 더 이상 필요한 게 없기 때문에 완전한 절이 됩니다. 따라서 완전한 절을 끄는 접속사가 들어갈 자리로 답은 접속사 that이 되겠네요. 접속사 that. 다만 이 문제의 경우에도 구조로 뭐 접근해 답을 고를 수 있지만 진정한 어휘력, 덩어리 묶어서 정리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은데 be aware of 또는 be aware that절 해서 뭐뭐를 알다 인식하다 워낙 좋아하니까 꼭 묶어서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육 번으로 넘어갑니다. 자, 육 번 문제입니다. 접속사 even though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치사가 두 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much less는 표현으로 뭐 하물며 뭐뭐 하지는 않다 해가지고 뭐 부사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문장이 보니까 동사가 앞에 are 하나 있고 뒤에 has decided 절 두 개, 그럼 절과 절 연결어가 들어갈 자리 끝났네요. 그럼 답은 even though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걸 깔아놓은 이유는 although, even though 무지무지 사랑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칠 번 넘어갑니다. 자, 칠 번 문제 약간의 함정이 있는데요. 지금 형태의 공통점이 앞에 as가 있고 뒤에 as가 있어서 마치 원급 비교 형태로 인식하기 쉬운데 사실은 지금 A하고 C는 접속사입니다. 그리고 거꾸로 B하고 D가 원급 비교 형태가 되고 실질적으로 이 문장도 앞에 can take라는 동사 하나, finish라는 동사가 있기 때문에 절과 절을 이어주는 접속사가 필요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답은 접속사 A의 as long as나 C의 as soon as 중에 하나가 답이고 문맥상 따졌을 때 당신은 하루나 이틀을 쉴 수 있습니다. 당신이 그 프로젝트를 갖다가 시간에 맞춰서 정시에 끝내면 조건이겠죠. 뭐뭐 하는 한. 그래서 답은 아마 as long as가 적당하지 않을까 싶네요. 약간 헷갈리긴 하는데. 자, 그 다음.
다음 팔 번 문제입니다. 자, so that 일 년에 한 번 정도 답으로 제시되고 특징 중에 하나가 뒤에 접속사 that이니까 절이 나오는데 이 can을 눈여겨봐 주세요. 보통 may까지도 하는데 so that A can be, so that A may be인데 시험에서 보통 can이 제시됐을 거라는 거. such that은 아마 so that이 나와서 같이 깔아놨는데 뭐 뒤에 절 따라오는 특별히 외워야 되는 형태는 없고요. 자, while이라는 종속 접속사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in order인데 일단 얘가 따로 노네요. in order는 의미가 없고 in order that까지 다 절이 나오는데 없잖아요. 그럼 절 못 옵니다. 그럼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 명사 해가지고 일종의 부사 형태로 보시면 되니까 이게 절 이어주는 애, 절 안 이어주는 애 하나가 있는데 문장을 보시면 문장 앞에 would appreciate이라는 동사가 하나 있고 could issue 동사 또 하나, can ship이라는 동사. 그럼 동사 세 개 이어주는 애 if밖에 안 보인다. 또 하나 들어갈 자리가 빈칸이다. 그럼 in order 날라가고 다만 여러분이 눈여겨볼 거 아까 강조했죠. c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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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그럼 아마 답은 so that A can be가 되겠네요. 해석은 A가 B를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일 년에 한 번 정도 나오니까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정리가 되셨으면 구 번으로 넘어갑니다. 자, 구 번 문제입니다. 은근히 보기에 잘 제시되는데 답으로는 절대로 안 나오는데 so as는 자체는 별 의미가 없어요. so as to 그러면 뒤에 동사 원형이 와서 in order to 플러스 동사형 뭐뭐 하기 위해서 라는 표현으로 시험에 so as to가 아니고 in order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시험에 잘 나오죠. 근데 지금 문장을 보니까 빈칸 다음에 깨끗한 절이 나와 있네요. 그럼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니까 이건 탈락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provide that의 경우에 if랑 같은 의미 쓴다는 거. 그 다음에 depending on은 조심하셔야 되는데 이건 전치사라는 거. 그 다음에 rather than은 보통 A rather than B 해가지고 뒤에 있는 B보다는 차라리 A 이 형태로 되죠. 뭐 경우에 따라 등접으로 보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자, 문장을 보시면은 앞에 동사 are covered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뒤에 are performed라는 현재 수동태 동사 두 개, 어쨌든 절 두 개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접속사가 들어갈 자리입니다. 그럼 so as 자체는 so as to 플러스 동사 원형인데 사실 이거 to도 없으니까 의미가 없고 뭐 부사개념 제껴버리고 다만 provided를 여러분이 if로 접속사로 인식할 수 있냐는 별개의 문제인데 그럼 이게 남게 되고요. 그 다음에 depending은 전치사니까 안 되고요. 그 다음에 rather than도 뭐 경우에 따라 앞뒤절로 이어준다고 볼 수 있는데 결국 둘 중에 하나 싸움인데 문맥을 따져보시면 아마 if 개념의 provide that이 들어가야 될 겁니다. 그리고 요거 형태 조금 더 정리해드리면 provide 말고 ing 형태 providing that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that이 생략돼서 providing 또는 provided로 문장에 제시될 수 있다는 거. 바꿔서 하면 네 가지 형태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특이한 형태라 시험에 가끔 뜨는데 여러분이 잘 인식을 못했을 것 같아서 집어넣습니다. 자, 마지막 십 번 넘어갑니다. 자, 십 번 문제 등접 but이 나와 있고 A로 otherwise 부사고요. without 전치사고 unless는 정확히 말하면 종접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문장 빈칸 다음에 accompany란 ed 형태인데 이건 뒤에 지금 by가 나와 있는 거 봐서 과거 동사입니까? 과거분사입니까? accompany가 타동사니까 과거동사 쓰면 뒤에 목적어 나왔겠죠. 목적어 좀 없는 거니까 과거분사 피피형이네요. 그럼 일단 전치사 뒤에 목적어 나와야 되니까 과거분사 목적어를 할 수 없어서 C가 탈락이 되고, 자, 그 다음에 otherwise 부사의 경우에 들어가서 뭐 뒤에 있는 과거분사 수식하고 과거분사가 명사 수식하고 가능할 수 있는데 문맥을 좀 따져보시면 알겠지만 말이 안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런 뜻을 갖고 있는 otherwise 말이 안 되고 제껴주시고요. 그럼 결국 but 등접과 그 다음에 unless 종접의 싸움인데 등접의 경우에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주어하고 뭐 비동사 정도 될 것 같은데 생략이 될 수는 있긴 한데요. 문맥상 이건 아닌 것 같고 지금 문제는 마지막 뒤에 종접입니다. 어? 뒤에 절이 아닌데요? 여러분 기억하시죠? 꼭 절만 나오는 게 아니고 뒤에 ing 형태 또는 ed 꼴이 나오는 분사구문을 물어본 문제입니다. 생각보다 눈에 잘 안 들어오시죠, 이게. 그 다음에 타동사였던 놈이 현재 분사구문 바뀌면 뒤에 목적어 나올 거고, 타동사라 할지라도 ed 과거분사구문 바뀌면 수동태절이 바뀐 거라 뒤에 목적어 없다는 거, 이것도 좀 플러스로 알아두시고, 자, 포인트를 몇 가지 알려드리면 사실은 원래 분사구문은 접속사 끄는 절이 바뀐 거 그래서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분사구문의 핵심 포인트가 되는 거는 이 만드는 과정보다는 여러분이 문법 개념을 이해하셨으면 그 다음에는 자, 일 번 보일 수 있는 자리, 두 번째 그 다음에 형태 두 가지, 현재 분사, 과거분사, 이 형태 인식의 두 가지, 자리와 형태 인식의 눈을 좀 신경 쓰셔야 됩니다. 참고로 문장 맨 앞에 나올 수도 있고 또 문장 중간에 컴마는 보일 수도 있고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다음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문장 중간이라는 거. 그 다음에 현재 분사구이면은 접속사 다음에 ing가 될 수도 있고 과거분사 접속사 플러스 ed인데 이때 주의할 점은 접속사는 또 안 보일 수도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문장 맨 앞, 중간, 그 다음에 ing, ed 또는 앞에 접이 보일 수도 있고 안 보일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요, 요 자리와 형태를 인식하는 연습을 좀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생각보다 눈에 잘 안 들어옵니다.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접속사 문제 정리 끝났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추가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